동서양 문화가 만나 화려한 조명과 높은 스카이라인을 자랑하는 다채로운 나라 홍콩. 추천 호텔 탑쓰리를 소개해드릴게요. 매일 아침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가까운 거리에 트램, 공항버스, 엠티알 전부 있는 최고의 위치. 아담하지만 깨끗한 객실, 십구 층에 정수기가 있어서 물을 떠서 마실 수 있으며 친절한 직원 서비스까지 편리한 위치와 합리적인 가격의 숙박으로 추천. 침사추이역이 바로 앞이라 접근성이 좋고 주변에 유명한 식당도 많은 위치. 객실이 아담하지만 청결하고 아름다운 city view를 즐길 수 있으며 직원들도 매우 친절해서 불편함 없이 묵을 수 가성비 호텔. 버스 정류장과 지하철역 모두 가까운 위치, 바로 앞에 트램 정거장이 있으며 주변에 마트, 편의점, 시장 등 각종 편의시설이 있어 매우 편리. 아담한 객실이지만 최근 지어져서 깨끗하고 깔끔하며 아름다운 city view 및 바다view로 인기 많은 숙소, 합리적인 가격으로 누릴 수 있는 호텔.